지금 전국에 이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함양 사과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야기할 때 어느 지역 사과보다도 품질이 더 좋다고 저희들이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네.
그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어떤 작물이든 그 작물이 가장 잘 자라고 그 작물의 고유의 그 특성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네. 네.
있는데 특히 사과의 경우에 우리 함양이 바로 그 적지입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사과는 어느 정도 해발이 좀 있어야 되고 또 그 해발이 있는 지역에서 이 분지 지형이어야 돼요. 옛날 대구 사과가 유명했듯이 대구가 분지 지형이었잖아요. 지금은 전부 경북 쪽으로 밀려 올라갔지만 우리 함양 지역이 그렇습니다. 해발 1000m가 넘는 봉우리가 14개가 함양을 둘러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함양 지역이 지금 현재 약간 해발도 높으면서 분지 지형으로 되어 있단 말입니다. 이런 지형에서 사과를 재배해야 가장 좋은 품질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일교차 때문인데요. 낮에는 더운 공기가 같이 있어요. 근데 밤이 되면 산에서 찬바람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굉장히 심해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지역에서는 사과가 좋은 품질로 나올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또 함양 지역의 토양이 게르마늄 토양입니다. 전국에서 게르마늄 함량이 제일 많은 토양에서 함양 사과가 재배되기 때문에 이 게르마늄 토양에서 자라는 농작물은 건강하고 또 병에 강하고, 그래서 게르마늄 토양에서 자라는 사과가 다른 지역 사과보다 월등히 맛이 있을 수밖에 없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제가 이 15년 전에 제가 이제 함양으로 귀향을 했습니다. 어릴 때 제 고향이 함양이고 함양에서 자라다가 이 도시 생활을 오래 했죠. 도시 생활이 굉장히 좀 피곤하고 힘들어지고 또 제 건강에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 중에 이 함양에 와서 이 함양 사과 맛을 봤어요. 물론 명절 때 이제 어른들 뵈러 온 거지만 와서 사과 맛을 보니까 사과 맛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전에는 제가 사과를 잘 안 먹었었는데, 그래서 이 사과를 가지고 제가 부산에 가져가서 마트에 파는 다른 사과들하고 비교를 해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품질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함양 지역의 그 20년간의 일기 자료, 기상 자료, 그걸 전부 다 뽑고, 그 다음에 그 토양 토질 자료, 그걸 다 뽑아서 그 농촌진흥청, 그 다음에 대구 사과연구소, 그런 데다가 제가 그 자료를 갖고 자문을 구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사과 농사를 지어야 되겠다. 어떻게 했느냐? 최적지랍니다.
어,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건 되는 게임이다. 사과 재배 적지인데다가 실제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사과들이 품질이 아주 좋으니까 이거는 승부를 걸만하다. 그래서 제가 이 도시에 있던 걸 싹 정리해버리고 함양의 제 고향 동네에다가 산을 샀어요. 산을 사가지고 그 산을 이제 개간을 했습니다. 개간을 해서 이제 사과밭을 만드는데, 지금 제가 이제 농사 지은 지가 한 15년째 돼가는데, 제가 그 경영하고 있는 그 농장 면적이 지금 만평입니다. 만평인데, 만평에서 제가 한 해 올리는 수익이 좀 적으면 2억, 뭐 좀 괜찮으면 한 2억 5천 정도. 어쩌다가 사과값이 미쳤을 때는 3억까지도 하고, <laughs> 예, 그렇게 하는 상황인데, 지금은 제가 귀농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죠.
예,
함양사과가 이 품질 면에서는 최고의 품질을 갖고 있는데, 함양사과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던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함양사과의 그 양입니다. 양. 함양사과가 전국 사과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차지하는 그 비율이 약 한 1.7%, 2%가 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 중에 함양사과를 먹어본 사람은 1.7%밖에 안 되죠. 2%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좋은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전국 어느 곳이나 다 보내면 사람들이 알 텐데, 이 함양사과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함양사과가 잘 못 알려졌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그 농민들이 어떤 그 함양사과라는 어떤 브랜드 인식을 좀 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개 보면 이제 농민들이 이제 농사 짓고 나면 자기가 농사 지은 것들을 전부 일일이 다 선별해서 포장해서 또 도매시장에 팔든 어디 백화점에 내든 그렇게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음,
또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장재 비용이라든지, 또 우리가 이 도매시장에 냈을 때 뭐 상장 수수료라든지 운송비라든지 이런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농민들이 그런 비용 안 들이고 자기가 좀 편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포전매매, 쉽게 말하면 밭대기 거래를 참 많이 했어요. 요즘은 이제 많이 개선됐지만 전에는 그랬습니다. 이제 포전매매를 하다 보니까 저 밑에 지방에 있는 상인이 이 사과를 사가지고 가면은 얼음골 사과로 바뀌어요.
어,
이제 그 다음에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 또 함양사과가 뭐 청송사과로 바뀌기도 하고 뭐 충주사과로 바뀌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우리 또 뭐 군수님도 함양사과의 앞으로 브랜드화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또 우리 농민들도 이제 인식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뭐 또 앞으로 그 시장에 대한 대응력 이걸 키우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함양사과 브랜드가 좀 상당히 전국적으로 유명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실제로 지금 우리 함양사과가 이 뭐 청와대 납품도 올라갔었고, 어떤 그 우리나라 그 유수한 그 그룹의 그 회장님들 함양사과 먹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함양사과가 나아갈 길이 제가 볼 때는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봅니다. 그 현재 우리나라에 에서 생산되고 있는 사과 물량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먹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국내에서 우리가 유통시키는 사과에 대해서는 고급화, 쉽게 말하면 그 귀족화죠. 그 사과를 먹을 수 있는 사람, 흔히 우리가 말하는 좀 노블한 계층들, <laughs> 그런 쪽으로 우리가 그 사과를 판매할 전략을 세우고 있고, 그래서 함양 사과 그러면 정말 귀한 사과다, 정말 좋은 사과다 하는 그런 이미지를 좀 전체 소비자들한테 그렇게 이미지를 좀 씹을 필요가 있다 싶고, 그리고 또 이제 지금은 뭐 FTA 체제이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든 좋은 물건은 무조건 가져가서 팔아도 됩니다. 저희들이 우리 함양 사과를 가지고 동남아 시장 개척을 몇 년간 다녀보니까 일본 사과도 우리나라 사과처럼 그렇게 맛이 안 나옵니다. 앞으로 우리 함양 사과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그런 전략 작목으로 저희들이 육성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사과 농사 이제 막 15년 되는데, 우리 농민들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으로 그렇게 농사를 지으면 누구나 다 저는 성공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제가 처음 농사를 시작하면서부터 가졌던 제 마음이 뭔가 하면, 농사는 자연이다. 이 자연의 원리에 따라 농사를 지으면 무조건 성공한다. 그런 제 나름대로 그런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